자, 오늘 유튜브 댓글로 문의가 하나 왔습니다. 꾸러기님, 혹시 메가드라이브 정품이랑 복각 구분하는 방법이 있나요? 제가 얼마 전에 메가드라이브 정발을 구매했는데 팩슬롯이 노란색이 아니라 하얀색 같아서요. 구분 방법 있으면 부탁 좀 드립니다. 라고 해서 이제 메일을 주셨어요. 그 메일을 확인해 보니까 삼성판 슈퍼 알라딘보이 콘드라 하드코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은 이분이 여기 날짜가 안 나오는데 어쨌든 자, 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뭐 같은데, 이미 저는 보이고 있습니다. 네, 나중에 뒤에서 언급을 해드릴게요. 다 이렇게 가다가 마지막 단자를 보여주시는데 이제 흰색 단자인 거예요. 그죠? 매뉴얼도 이제 비닐 속에 들어있고, 매뉴얼도 흑백으로 돼 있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랜드스토커랑 비교해 주셨는데 랜드스토커는 갈색인데 이제 하드코어는 흰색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답변을 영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그 혼두라 하드코어를 갖고 있는데요. 바로 안에 보도록 하죠. 단자가 흰색입니다. 자, 보이시죠? 혼두라코어 단자 흰색. 그러면은 삼성판은 갈색이 없는 건가요? 갈색이 있죠. 저도 지금은 꽉팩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데 자, 삼성판 중에서 갈색 버전이 있습니다. 자, 이게 뭘까요, 그럼? 자, 이거 꽉팩은 없지만 일본판 혼두라 하드코어랑 비교해 드릴게요. 자, 요 색감 차이 보이십니까? 색감 차이. 자, 일본판 그림이 되게 진하고 선명한 거에 비해서 삼성판 보시면은 약간 좀 이렇게 너무 밝다 그래야 되나? 요거는 뭐 그냥 그럴 수가 있는데 매뉴얼에서 확 차이가 납니다. 자, 왼쪽 일본판, 오른쪽이 삼성판입니다. 이거는 또 매뉴얼이 너무 어둡죠, 삼성판이. 그죠? 너무 어둡죠? 그리고 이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복제판, 예전에 이제 지금은 모르겠지만 옛날 90년대 이제 복제물들 보면은 이렇게 한번 나온 거를 재인쇄하면서 다시 복제하면서 약간 이렇게 명도를 높인다 그래야 되나? 그러면서 약간 좀 이렇게 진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죠? 그리고 팩을 비교해 볼게요. 일본판, 그 다음에 삼성판 갈색, 삼성판 흰색이 되겠습니다. 이 두 개 먼저 비교해 볼까요? 자, 일본판, 삼성판. 약간의 색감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뭐 조금 밝은 편? 근데 여기서 이걸 갖다 놓으면 엄청 밝은 거 딱 보이시죠? 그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흰 단자 삼성판 있지 않습니까? 이게 한 2000년 중반에 인터넷 생기고 이제 온라인으로 게임을 팔기 시작한 그 시점에 엄청 대량으로 10,000원에 풀렸던 게임입니다. 이거 그래서 옛날에 이제 레트로스펙트 같은데 사장님한테 가면은 사장님이 막 박스로 갖고 계셔갖고 그냥 오시는 손님들 많이 사면 막 하나 서비스로 주고 그랬던 게임인데, 그때 제가 또 동시에 받았던 게임이 하나 있거든요. 얼마 전에 <laughs> 레트로스펙트 갔다 왔는데 사장님 그때 날 주신지 이거를 기억을 하신지 모르겠지만 뭐였더라? NBA 라이브 95일 겁니다. 예, 이것도 삼성판이죠. 이거는 제가 갖고 있던 것 같고, 자, 이게 또 웃긴 게 단자가 흰색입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이거는 뭐 다른 비교 상대가 없긴 한데 약간 프린팅 보면은 좀 진한 감이 있어요. 피파 사커 95. 사커 95. 이것도 단자가 흰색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것도 뭔가 재인쇄 느낌의 약간 진해진 느낌이 있어요. 사람 얼굴 윤곽 같은 게 잘 안 보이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또 재미난 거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판 슈퍼 알라딘보이 용호의 권 1인데요. 두 개가 있습니다. 자, 두 개가 있어요. 그죠? 딱 봤을 때 색감 차이가 조금 있는데 보이시나요? 이쪽에 조금 진하고 이쪽이 좀 옅죠. 저희 두 개를 보시면은 보시죠. 왼쪽에는 슈퍼 알라딘보이 돼 있고 외곽선이라고 그러나요? 흰색까지 딱 돼 있는데 오른쪽은 빨간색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런 식. 자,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은 오른쪽에 이게 재밌습니다. 왼쪽을 보면은 허가 93, 933호 돼 있죠. 그러니까 93년도에 허가를 받아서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뒤에 거를 보면은 허가 95라고 돼 있습니다. 여기도 뭐 삼성, 뭐 라이센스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자, 근데 이제 대충 예상을 하시겠지만, 자, 이게 앞에 거 93 버전이고요. 이게 95 버전입니다. <laughs> 매뉴얼 상태가 폐급이긴 한데, 자, 색감 차이 보이시죠? 그리고 팩 상태.
이거 뭐 안에 안 보셔도 딱 보이시겠죠? 재인쇄한 거를 다시 인쇄할 때 색감을 좀 진하게 하는 경향이 있다고 말했죠. 그래서 당연한 얘기지만 요거는 갈색이고요. 보이시죠? 당연한 얘기지만 요거는 갈색이고요. 요거는 흰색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갖고 있는 게임이 타이니툰도 제가 그런 형태의 게임을 갖고 있었거든요. 아, 근데 지금 제가 그 흰색 버전이 없어요. 이거 갈색 버전인데, 제가 그래서 옛날에 잡지 기사를 하나 찾아놓은 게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고 계신 화면은 95년도 6월달 이제 기사인데, 업체 동향 삼성 16비트 게임 재판 출시라고 나와 있습니다. 중간쯤에 보면 이미 발매되었던 슈퍼 스트리트 파이터 2, 로켓나이트 어드벤처스, 타이니툰의 모험, 용호의 권 등 4개의 타이틀을 재판 출하 판매 중이며 돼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말한 용호의 권 재판이 제가 보여드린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뒤에 또 보시면 5월에 발매된 피파 축구와 NBA 라이브 농구 95는 지금 현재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하지만 NBA의 경우 불법 복제물이 많이 유통되는 관계로 삼성에서는 이에 대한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이기 위해서 복제팩 단속을 강화하고 있다. 그리고 또 이제 95년 6월달 다른 잡지에 나온 이제 기사인데요. 삼성 복제팩 단속 강화. 중간쯤 이렇게 보시면은 최근 용산, 세운상가 등에서 불법 복제되어 유통되고 있는 팩을 입수하여 이에 강경 대처키로 결정하고 앞으로 지속적인 단속을 펼쳐 불법 팩을 근절시키겠다. 해서 이제 나온 게임이 피파 사커 95와 NBA 라이브 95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사진이 나와 있는데 여기는 뭐 완전 짝퉁팩 사진만 나와 있는 것 같긴 해요. 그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95년 7월경에 나왔던 기사인데요. 삼성 복제팩 단속 강화 해가지고 삼성전자는 자사에서 발매한 인기 게임들이 용산 게임상가에서 불법 카피되어 유통되고 있음을 확인하고 이에 대해 강경 대처키로 했다. 그래서 94년 불법 복제 게임에 대한 일제 단속을 통해 그 모습을 감췄던 불법 복제품이 다시 성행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를 보면은 94년 후반부터 복제팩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죠. 네, 그래서 뭐 소닉 시리즈와 샤이닝 시리즈 등 슈퍼 알라딘 명작들과 최근 한글화된 스토리 오브 도어 복제팩이 나왔다고? 또 나오죠. 그리고 피파 축구 95, NBA 95 라이브 등이 다량 복제되고 있다. 자, 그래서 이 기사들을 이제 종합해 보자면 94년 후반부터 슈퍼 알라딘 보이가 이제 복제팩이 돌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실제 그 당시 이제 유통됐던 복제팩들도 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당시 유통됐던 삼성판 이제 재판 게임들 보면은 약간 인쇄가 떨어지는 매뉴얼이나 표지로 발매된, 그리고 단자가 흰색인 그런 게임들이 또 이상하게 많았단 말이죠. 자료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트레저사에서 만든 에일리언 솔저란 게임인데 이게 정발이 안 돼서 일본판을 제가 갖고 있습니다. 이게 나왔을 당시에 유통됐었던 복사팩들입니다. 일본판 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 있고 당연히 갈색이겠죠. 갈색인데 이제 복제팩들 흰색 보이시죠? 이건 뭐야? 녹색이야? 네, 이런 식의 팩도 있고요. 야, 이거 복사팩인데 판매 가격 46,000원. 네. 당연히 단자는 흰색이죠. 자, 또 재밌는 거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슈퍼 알라딘 보이로 이제 소닉 스핀볼이란 게임이 정발이 됐었습니다. 네, 요런 게임이고요. 당연하게도 이제 갈색이겠죠. 갈색이 정발이 됐는데, 자, 이 왼쪽에 1판 보이시죠? 1판. 그냥 일본판 같지만 이게 그 당시 이제 재규어라는 게임기를 수입해서 판매했던 불독소프트가 또 수입을 해서 판매했던 게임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일본판. 근데 이게 또 보면은 단자가 조금 이상해. 갈색, 갈색, 연갈색? 그러니까 얘도 조금 의심스럽긴 한데, 그래서 결론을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문의 주셨던 이 혼두라 하드코어 단자가 흰색인 거, 이거 정품이냐 문의 주셨잖아요. 딱 뭐라고 말하기는 어려운데 일단 삼성 허락하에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 이제 인터넷도 없었고 낭만과 야망이 판치던 90년대 시절이라 아마 뒤에서 약간 비용을 좀 저렴하게 만들어서 좀 허접하게 나온 그런 버전이 아닌가 싶어요. 자, 그래서 그러면 초판하고 재판이 이제 구분이 되어야 될 거 아니에요. 사진상으로는 대충 보면 모를 수 있는데 가장 큰 비교법은 뭐냐면 딱 이 팩을 딱 봤을 때 있잖아요. 왼쪽에 재판이 그림이 좀 작은 게 보이십니까? 그래서 이 위에를 보면은 남자 손이 빨간 데 안 닿아요. 그림이 작아졌으니까. 그리고 여기 다리도 무릎팍까지 나옵니다. 근데 초판 같은 거 보면 갈색 버전 보면은 손이 거의 빨간 데 맞닿죠. 그리고 여자의 다리가 무릎에서 잘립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일본판도 같이 보시면 초판이나 일본판 보시면 그림이 확실히 큽니다. 그죠? 커서 위에 보면은 손가락이 제목 바로 아래 걸치는 데 비해서 재판은 공간이 여유가 남죠.
뭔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초판을 구하실 때는 안에 팩을 보여달라고 하시고 요 그림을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거고, 어쨌든 가지고 계신 거는 이제 재판 버전으로 생각이 되고요. 초판 버전은 나도 없어. 옛날엔 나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확실히 물량이 좀 적긴 했나 봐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나중에 뭐 이런 버전의 재판을 찍어낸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용월권도 그런 버전이 있었고, 그리고 피파 같은 경우도 이게 분명히 뭐 뒤에 찍어낼 거다, 재판이라고 생각되는 뭐 흰색 버전이고, 그리고 물량이 뭐 적었던지 어쨌든 정발됐지만 수입해서 판매했던 일본판 팩도 있고. 근데 이게 좀 걸리네. 혹시라도 일본판 소닉 스핀볼 갖고 계신 분, 이게 약간 이렇게 이게 맞나? 이런 갈색을 처음 보거든요. 진한 갈색인데 보통 일본판 정품은 이것도 약간 의심됩니다. 아무튼 낭만과 야망이 판치던 90년대에 별의별 버전이 있었다는 거. 자, 오늘 영상 슈퍼 알라딘보이 수집하시는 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